오늘은 위쪽 앞니의 발치 즉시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요한입니다. 이를 빼고 보통 이제 바로 임플란트를 심는 걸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고 하는데요. 이제 어금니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뿌리가 이제 세 개 있기 때문에 좀 이제 그 임플란트 식립하기가 좀 까다로운 경우가 있는데, 앞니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하나고 또 이제 발치만 잘하면 뼈가 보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앞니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또 이제 어, 환자분들 오래 기다리지 못하시기 때문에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걸 대부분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앞니는 이제 보통 이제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좀 이제 많이 어, 저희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분도 그 저희 치과에 지나가다 이제 보시고 하시는 환자분이신데요. 지금 어, 구십 세 된 환자분이십니다. 제가 여태까지 식립했던 임플란트 환자분 중에 가장 최고령이시거든요. 이제 앞니가 빠졌으니까 이거 조금 어떻게 좀 해달라 이제 하고 이제 저희 치과에 내원하셨습니다. 앞니를 저희가 보니까 드시다 이게 부러졌습니다. 부러진 상태라, 어, 부러진 상태라 저희가 발치를 바로 했고요. 발치를 바로 했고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했습니다. 어, 사진상으로도 이제 뭐 충분히 두껍고 이제 깊은 임플란트가 양호하게 식립된 상태입니다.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었거든요. 다만 이제 아래 그, 그 이제 이거 빼고 나서 보니까 그 뺀 자리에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주위에 뺀 자리 주위에 남은 공간에 뼈 이식을 조금 진행했습니다. 어, 물론 이제 원칙적으로 그런 건 gap distance라고 해서 임플란트와 주위 골 그 간, 간격이 일 밀리미터 이내이면 자연적으로 이제 뼈가 차긴 하는데, 그래도 뭐, 어, 좀 안전하게 가는 진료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에서 또 이제 장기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으로 그 결과를 얻고자 저희가 그 발치한 자리 주위에 그 뼈 이식을 저희가 했습니다. 동종골을 사용했거든요. 휴오스라는 동종골을 사용했습니다. 어, 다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초기 고정력이 그 연세가 이제 워낙 많으시기 때문에 초기 고정이 좀 약해서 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뭐 장기적으로는 문제 없을 거라 저희가 판단됩니다. 오늘은 위쪽 임플란트, 발치즉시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